헷갈리는 간장 종류. 국간장, 진간장, 양조간장. 오늘 딱 정리해드릴게요. 국간장, 진간장, 맛간장. 요리에 어떤 간장 써야 할지 모르겠다면 지금 육십 초 안에 알려드릴게요. 한식간장은 맑고 짠맛 강한 전통 간장. 국찌개, 나물 무침에 쓰면 음식 색은 살리고 간은 딱 맞아요. 깊고 구수한 향이 특징. 양조간장. 콩과 밀을 발효시킨 자연 숙성 간장. 열을 가하면 맛과 향이 감소하므로 생선회, 무침, 샐러드 드레싱에 좋아요. 감칠맛이 풍부하고 색이 진해요. 맛간장. 간장에 채소, 해산물, 과일을 넣어 만든 양념간장. 조림, 볶음, 전골에 휘리릭 만능 양념. 초보 요리도 한방에 맛내기 성공. 산분해간장. 전통 발효 없이 화학적 분해로 만든 간장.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저렴하지만 풍미는 약해요. 가정 요리보다는 가공식품에 더 많이 쓰여요. 진간장. 양조간장 산분해 간장의 조합. 불고기, 갈비찜, 조림에 딱. 열을 가해도 맛이 안정적이고 색감도 잘 나요. 이제 간장 살 때 더 이상 고민 끝. 간장 하나 바꿨을 뿐인데 요리 맛이 확 달라져요. 좋아요 두 번 꾹, 구독도 부탁드려요.